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, 왜냐면 제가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내일 토요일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니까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오늘은 여러가지 묵사발 종류를 소개할 건데요. 묵사발 두 개는 예전에 산 거고 하나는 최근에 산 겁니다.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거는 딸기, 이거는 토마토, 이거는 계란입니다. 이거는 최근 산 겁니다. 일단은 먼저 소개부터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일단은 과일 묵사발인데요. 이거 말고 딴 것도 많아요. 근데 이거 예전에 산 건데 저희 토마토 하나 더 있었거든요. 근데 토마토 하나 이렇게 막 던지고 놀다가 터졌습니다. 이건 다른 거랑 다르게 물이 출렁거리고, 이렇게 보시면 물이 안에 이렇게 출렁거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되게 저는 이 두 개 중에 토마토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전 토마토가 뭔가 더 귀여워요. 그 풍선껌 부은 느낌. <laughs> 이걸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계란처럼 터지거든요. 그거 뭐, 아니, 터지는 게 아니고 퍼지거든요. 이거 소리 좀 클 수 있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되게 잘 늘어나요, 뭔가. 근데 이걸로 우호를 만들 수 있긴 한데요. 좀 <laughs> 그러니까 만들어보고 싶긴 하지만 이렇게 잘하면 터지거든요. 귀엽죠? 볼때기 잡아 당기는 느낌? 볼때기가 이렇게 좋진 않지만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엔 이거예요. 이건 계란인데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오, 끈적이가 장난이 아니죠. 어머, 끈적이. 보시면 물은 있는데 출렁거리지는 않고요. 여기 보시면 노른자가 계속 떠다닙니다. 이렇게. 저 옛날에 많이 샀어요. 이거 어릴 때. 이걸로 우호 만드신 분들 많더라고요. 많더라고요. 오호, 이걸로 잘 만들어지나 보네요. 이거 보시면 다 비치죠. 손톱하고.
어머, 되게 이걸로 5호 만들면 이쁠 것 같아요. 5호 만드는 영상 찍고 싶은데 제가 이걸로 5호를 안 만들어봐서 조금 뭔가 계란이 아깝기도 한데 좀 터지면 버려야 되잖아요. 아니, 버릴 필요는 없겠다. 아무튼 이렇게 노른자가 있는데 노른자 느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퍼지는 거. 오, 조금 좀 충격이 조금 카메라에 갈 수도 있습니다. 원래 바닥에 하면 대박인데. 네, 여긴 바닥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완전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밑에 뭔가 올릴 것 같아요. 퍼집니다, 이렇게. 네, 이렇게 일단은 조금 더러워졌는데, 많이 더러워졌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끈적이가 있는데, 끈적이가 있어도 그거 이렇게 하면은 끈적이가 좀 없어지는 느낌이에요. 근데 진짜 노른자 같지 않아요? 않나요? 헉, 노른자가 튀어나올 듯한, 히히. 아무튼 이렇게 여러가지 묵사발 소개 마치겠고요. 그 다음 영상 또 찍을 건데, 액계 영상 또 찍을 건데, 그거 많이 봐주시고, 일단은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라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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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